예, 안녕하세요, 헌트입니다. 이번에는 으싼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싼다에서 한번 만우절 이벤트를 할 건데요. 이번 만우절 이벤트에 대한 소감을 말하자면요. 미쳤어, 이 새끼들. 어?
드디어 약 먹었어.
진짜. <laughs> 작년에는 이제 해상전투 중에 범선 전투를 내놨거든요?
범선?
네.
씨.
캐리비안 해적.
<laughs> 말 그대로 캐리비안 해적 나오네.
<laughs> 네. 근데 올해는 뭐 내놨는 줄 아세요?
뭐내놨는데요.
현대전.
더 더럽다, 야, 씨발. 생 듣기만 해도 야, 기분이 더럽다, 야.
아니, 다른 게임에서 그냥 그저 평범한 이벤트를 내놨어요. 예를 들면 마비노기.
네.
마비노기 같은 경우에는 집 준다면서요. 판자집을 줬고.
그 판자집 아니야? 그림이잖아, 그림.
그림 그려놓은 거, 그 대충.
그림으로 그려놓고. 응, 가져가, 이러고.
그 다음에 이제, 워로십 같은 경우에는 뭐를 해줬냐?
잠수함.
네, 잠수함을 줬는데 못타요. 얼어붙어가지고.
롤은 뭐했는지 알아요?
뭐요?
상대방이 다 보스로 보여. 그 챔피언 이름 해놓고 뒤에 봇 붙여놨는데 상대방은 진짜 유저야.
아, 그리고 이제, 워썬더는, <laughs> 누가 보면은, 그냥 패치된 것 같이 만들어놨어요.
그러나 아니다.
아니, 퀄리티가, 내가 이걸 만우절 이벤트로 그냥 거짓말이란 걸 믿고 있다는 것 자체가 한심스러울 정도?
페이크다. 우리 피파는 U20이 나왔네요.
<laughs>
아, 무슨 스탯이 무슨 굴리트급이야.
아무튼, 일단은 이 현대전투에서,
네.
레오파드 2 A5랑 T-90을 몰아볼 수가 있어요.
좋네요.
그 외에도 이제, 헬기랑 대공전차도 몰아볼 수 있더라군요.
참 잘하는 짓들이다, 얘네들도.
아니, 약을 적당히 빠져야 되는데, 이 새끼들 약반 정도가,
심각하다.
진짜. 자, 뭐 우선 한번 그래도 전투를 뛰어봤는데, 봐야 되는데, 뭐 형님 같은 경우에는 독일을 타보고 싶습니까? 러시아를 타보고 싶습니까?
저는요, 독일이죠.
역시 100점 만점 독일의 힘? 자, 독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나깨나 독일 사랑이라 했습니다. Welcome to German technology다, 이 새끼들아.
아, 근데 문제는 내가 이 워썬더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에임이 형편없을 거예요.
그 석양축 맥크리처럼 에임 죽여줘야 되는데 지금 에임이 저승길 갔어.
싫어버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오파드랑 전투헬기 그리고 대공전차가 있죠. 자, 저는 일단은 전차를 몰아볼게요. 자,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이거? 엄청난 기동성과
튼실하네요.
그리고 포탑 회전 속도가 남다르죠.
나쁘지 않습니다.
기동력이 진짜 죽여줘. 기동력. 그리고 모듈도 성실하게 구현해냈어요. 엔진룸 탄약고 이런 거 다 구현해놨어.
이건 돈 나오는 말.
아니 진짜 이게 퀄리티가요, 그냥 내놓은 퀄리티야지. 어지간히 누가 보면 진짜 패치한 줄 알겠어. 아니 진짜 이 아저씨들이 만우절이라고 이 양반들도 미쳤나?
다들 약을 했구만.
자, 약 한 살 뻔했어요. 자, A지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지점 가보도록 할 건데, 아, 벌써부터 포탄이 날라오고, 자, 저승길 가기 딱 좋겠네요. 여기 갑자기 맥크리가 나타나가지고 석양이 진다 하면서 전차를 잡는 건 아니련지.
머리 조심해라. 거기서 위도우가 적외선 쏘도 따라올 수도 있다. 머리통 조심해라. 오, 저게 뭐야. 잘가.
안 맞아, 안 맞아.
아, 못 들었어요. 역시 현대전이라 그런지 아주 탱크가 단단해요.
오! 아니, 못 듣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에임이 고자라고요.
어라, 소련 전차.
아, 못 맞았어. 빨리 장전, 장전, reloading, reloading.
야, 장전 진짜 개빠르다 이거. <laughs>
장전 속도 빠른데 내가 지금 에임이 그냥 망해가지고 큰일 났어.
옛날 같지가 않아요, 아까는 요즘에. 저 배도 작살났어요.
니놈을 죽이고 갈 거다. 오케이, 치명타. 오케이, 연료탱크.
지려버렸어요. 이게 작살났네. 야, 근데 어떻게 레오파드를 구현할 생각을 했냐? 미친 새끼.
몰라. 아무튼 한 대 잡았고 유폭 보냈어. 유폭 탄약고.
야우.
야야, 적들이 왜 이렇게 많아? 미안해.
잘 가요, 헌트님. 나 같으면 최후의 저항을 하고 가겠어.
죽었어. <laughs> 유폭 당했어.
제가
뭐 맞고 죽었을까? 미사일.
아이고,
미사일이라니.
끔찍하다.
가버려!
가버려?
쟤 갔어. <laughs>
<laughs> 탄약, 엔진 맞고 훅 갔네.
야, 진짜. 아니, 진짜 있잖아. 세계 2차 대전 전차랑 이런 거 저런 거 몰다가 현대전으로 오니까 뭔가 진짜 딴 게임 같아.
그건 인정.
진짜, 진짜 있잖아요. 워썬더가 아니라 흑산다.
흑산다, 씨.
또 퀄리티가 너무 쩔어가지고 진짜 지려요, 지려. 흑사. 이거 진짜 대기 느끼기에는 만우절 이벤트라고 하기에는 너무하죠, 이거. 부담스럽죠, 우리가 받아들이기에. 진짜 받아들이기에 우리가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지 않아요? 전차가 무슨 75km야? 76km까지가.
지려버렸다.
우선 이 친구들 잡아야 되는데, 친구들을 잡기 위해서는, 맞춰야겠죠. 자, 도탄되었어요.
축하드립니다.
근데 안 보여요. 야, 포 부각도 죽여주고.
부앙각. 부앙.
근데 너무 지금 나서기는 너무 무서워.
부앙. 나 성에 가면
아, 미안해요, 형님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너무 나댔어.
잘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알았어, 빨리 뭔가 할게, 이 아저씨들아.
Do you know 지성팍?
안 돼! 뭘 맞고 한 거야, 이번엔? 이번엔 로켓 맞았어요. 에라이씨. 로켓 덕후들. 자, 아군이 이 지역을 점령했대요. 자, 이 BGM은 누가 먹을 것인가? 자, 제가 먹고 싶은데, 제가 먹기에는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남 주긴 아깝고 내가 먹긴 비싸고.
내가 먹기에는 너무 약해 빠져가지고,
원래 그런 게 재밌는 거지. 내가 먹자니 아깝고 남 주긴 더 아깝고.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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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얘는 뭐야? 야, 미안해! 씨, 여기 멈추는 순간 난 죽은 거야, 여기서.
수고하세요. 잘 가요. 소중한 이상
현대전철은 여기서 나 멈추는 순간 내가 죽은 거야, 여기는. 자이야 새끼들. 궤도부터 끊어놓은 거 봐라.
너무한다, 그지?
<laughs> 너무했어, 너무해.
아, 진짜, 씨. 아니, 근데 진짜 느낌은 있잖아.
필전.
워썬더들이 원래 이제 1970년대 차량들이랑 비행기가 좀 내린다 했거든요? 근데, 야, 씨, 퀄리티는 이게 조만간 현대전 나올 것 같은데요?
아이고야. 상당히 위험해.
아, 진짜, 거의. 게임 너무 장난 아니야. 오케이, 명중. 엔진 보냈습니다, 엔진.
훅 간 거지, 뭘.
포타이 제대로 들어갔어.
헨타이, 헨타이.
치명타. 엔진 하나 더 보냈어. 아, 불이야.
기모지, 기모지.
맞았어. 화재.
불이야. 내 마음속에 불이야.
야, 확실히 느끼는 건데 레오파드 진짜 주기 힘들다. 이게 왜 레오파드가 여기 게임에서 진짜 게임에서도 가시라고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게임에서는 이제 승무원이 죽어야지 끝나는 거야. 러시아 전차 이제 뭔가 이제 한 번에 제대로 뚫린다면은 탄약고가 나가기 때문에 훅 가거든? 얘네들은 이제 막 이렇게 모듈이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뭐 엔진이 나가도 살아남고 뭐 여기저기 나가도 살아남아. 왜 서방제 전차들이 이렇게 성능이 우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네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럼요. 아무렴 그렇고 말고요.
근데 확실히 제일 중요한 어느 전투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승무원들 숙련도가 제일 중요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럼요.
오! 한 방에 격파했어.
승무 아주 중요합니다.
뭐 이라크전 때도 처발렸던 이유가 승무원들 뭐 전차에 좋고 안 좋고의 차이보다 승무원들 숙련도가 애초에 개발렸으니.
숙련도 아주 중요하죠. 자, 잘 가요.
자, 근데 엔진이 나갔어요 지금. 자, 저는 아직도 살 수 있어요. 난 아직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좀 보여.
잘 가요, 원투님.
자, 이걸 수리하고 나면 난 멀리 숨을 겁니다. 이번 판은 확실한 건 졌다는 거. 네, 망했어요.
지지. 지지.
자, GG치고 광맹이나 찾으러 갑시다.
오. 워워워워워.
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씨.
사랑해, 빨리 사랑 고백해, 미안하다.
아니야, <laughs> 사람 공격하기에 너무 늦었어.
미안해요.
대전차 고폭탄 맞고 죽었어.
내가 잘못했다 그래야지, 그럴 때.
자, 저렇게 승무원이 다 죽었어, 한 번에. 아무튼, 자, 다음번 헬기를 한번 몰아보자, 헬기. 일단 막판이고, 네.
엘기레스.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해, 이거?
엘기요. 이게 뭐야. 아이, 진짜.
보세요, 너무, 너무 고퀄, 이 정도에 너무 고퀄리티 아니, 이 정도면?
그니까. 심각한데.
근데 이거 헬기 보기가 제 생각외로 힘들더라.
헬기가 재밌긴 한데.
여기는 아직까지, 근데 확실한 거는 뭐 이 게임 비행 게임이지 헬기 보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헬기는 좀 뭔가 조작감이 좀 힘들 것 같아요.
크, 지려버렸다.
자,
주모!
여기 또 맥크리가 나타난다면 안 돼.
주모, 여기 맥크리 한 사발이요. 주모! 헌트님 죽기 3분, 1분 전!
일부러 아예 죽는다고요?
맹세코 말하지만 1분 안에 죽습니다, 저분은.
하긴 저렇게 돌진 까는 새끼가 없으니까! 아, 미안해! 미안해!
거봐. 역시, 예언 적중.
<laughs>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역시, 예언은 빗나가지 않아.
<laughs> 오늘따라 이렇게 예언들이 다 맞냐?
빗나가지 않은 예언.
<laughs> 자, 다음 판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 소련거 한번 물어볼게요. 러시아.
오케이.
마더 러시아.
마더 러시아가 함께합니다.
자, 다음 맵도 있어요. 미들 이스트. 네. 자, 이번 소련 전차 같은, 왜 자꾸 소련이네. 지금은 러시아 전차 같은 경우에는, 뭐를 해볼 수 있냐? 대전차 미사일 있어요. 그러니까, 소원대도 알라쿠바를 외칠 수가 있다는 거죠.
알라후 아크바르.
네.
<laughs>
무엇보다 좀 안전하게 알라아크바를 외칠 수가 있어.
좋아, 좋아. 그런 거 좋아. 좋아, 좋아.
자, 하지만 뚫리는 순간 나는 죽었다. 보시면 돼요. 왜냐고요? 자, 대기 화면 공유를 보시자면요, 이렇게 취약해요.
훅 갈 수도 있는 거지.
뭐 탄약고가 그냥 자동장전이다 보니까 탄약고가 아주 그냥 포탑에 있어요, 아예. 네. 그냥 저승길 가기 좋아요.
가는 거야. 언제 갈지 몰라, 이거.
자, 그리고 러시아 전차의 특성상 두 번째 단점, 후진 속도가 느리다. 이게 후진 속도예요. 뒤로 빠지기 힘들어.
기어가요? 어디 기어가요?
네. 확실히 느끼는 건 귀엽다는 거죠, 러시아 전차가. 눈 보세요, 눈. 눈 보세요, 눈. 눈을 봐.
<laughs>
자, 일단 대전차 미사일 탄을 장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너링,
너의 목소리가 들려.
너의 대전차 탄은
너의 멜로디.
어디로 갔을까?
저는 지금부터 목숨 걸고 승급전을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놀승급이요?
아니요, 피파요.
피파요? 전설 가시려고요?
깜빡하고 내가 또 5일 만에 안 해갖고 또 떨어졌네, 월클에 이거. 아, 또 고생 조지게 하겠네.
아휴, 왜 또 떨어져서.
또 오늘 또 스트레스 받고 좋은 날이다.
안 맞았다, 젠장. 미안해! 포탑 사출 일어났어! 그 유명한 포탑 사출이 일어났어. <laughs> 그것이 그 유명한 포탑 사출인가?
잘 가요.
자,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제대로 가볼게요. 미사일만 너무 믿고 간 것 같아요. 자. 역시 러시아 전차는 근접전입니다.
마더 러시아가 함께합니다.
자, 저렇게 있잖아요. 네오한테서 멀리 원거리로 나대면요, 제가 죽어요. 별 수 없어.
그렇게 뺨 따고 맞고 죽는 겁니다.
네, 아까 저처럼 포탑이 나갈 수가 있어요.
조심하세요.
말 그대로 유명한 포탑 사출. 자, 지금 아군이 A 지역을 점령하고 있으니까 좀 유리하게 가다가 비점령으로 빠져야 될 것 같긴 한데, 비점령을 하려면 좀 뭔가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 그냥 비점령 제가 그냥 갈게요. 네. 제가 죽는 게 일상이었습니까? 뭐 어쩌겠습니까? 게임에서 죽는 게 일상인데. 예? 맨날 워십 보세요. 워십하면 내가 먼저 죽잖아. 죽는 게 일상인데.
큰일 났습니다, 완전히.
응?
감이 안 잡혀요, 지금.
어떤 새끼야? 어떤 친구가 날 이렇게 싼 거야? 아니, 잠깐만. 저 새끼는 뭐야?
뭐긴 뭐야.
아니, 야, 저기서, 야, 저게 보여? 여기 너무 초고수들이 너무 많은데요?
잘 가요.
저렇게 있잖아, 누치스라고 있잖아요. 클레이 이름 적힌 거부터가 너무 초고수예요. 자, 2등 하고 있어요, 저분. 네.
너가 먼저 가봐. 먼저, 먼저. 아, 저기 있구나. 오해입니다. 오해라고! 아, 내가 한번 갈게. 아니, 잠깐만. 진짜 소문이 그 사실이었어. 내가 어그로 껐으니까 니가 대신해서, 복수를 해줘. 야, 니 이거 또 맞았어? 이런. 야, 거기다 연막까지 뿌려서. 안 보인다, 안 보여. 하, 진짜. 너무 정신없다. 아니, 저기,
음.
적들이 너무 잘하는데요?
잘 가요.
뭘 잘 가? 씨, 잡았다. 뭘 잘 가요? 뭐, 발기 벌써 일러요. 어? 아이씨, 이런데, 씨. 야야야, 씨, 뭐야, 이 새끼들.
1935년생 어르신한테 도대체 못하는 게 없어, 이 새끼들이.
진짜. 아니, 진짜.
찰튼 어르신한테 막 태클을 거냐, 이 새끼야. 니들은 찰튼 어르신한테 말도 못 걸어, 이 새끼들아.
아니, 이 새끼는 스폰하자마자 다 잡아요, 이 새끼들은. 빨리 뒤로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내 멘탈이 터지기 전에.
파이팅들 넘치는 그냥. 아이, 쌍놈 새끼 어디다 죽은 거야?
야, 이씨! 야, 이 새끼! 아! 아, 이. CG 좀 안 막은 새끼들 나와. CG 좀 안 막은 새끼들 나와. 여기 가도 저기 가도 씨, 다 숨어있어. 어? 궁지에 몰렸다는 소리가 이 소린가?
아, 이게 뭔가 패치가 된데, 언태야. 내가 뭐가 뭔지 모르겠다.
당연히 이쪽에 가면 적들이 많겠지? 어디로 갔지? 어디로 갔어, 이 친구? 반격을 못한다고 얘기해, 아저씨들아!
헌트님! 마음이 아픕니다. 꼭 살아 돌아오세요.
오! 잡았다!
나 한 골 넣었으니까.
야, 탄약고 보냈어, 탄약고. 오. 대기 한 골 넣으니까 나도 한 방에 보내네, 한 명. 나이스. 씨. 뭐 어쩌고 어때, 이 새끼야? 죽어! 죽어! 자, 더 보내. 네, 한 명 더 보냈어요, 더 보냈어. 자, 2kill째.
자, 다시 수복하러 가야 돼요. 자, 시정 가자, 시정. 시정 가. 자, 그 전에 따끈따끈한 대전차 미사일 하나 준비를 해놓고 갑시다. 자, 오빠가 너에게 선물 주러 왔어.
오빠 뭐야?
무슨 선물이라고?
그 여자 누구야?
무슨 선물이라고? 미사일이다, 이
선물 반품됐다.
개새끼 미사일이다! 아니, 야, 잠깐, 반품당했어.
반품, 반품.
<laughs> 반품당했어.
잘 가요.
나 반품당했어, 선물. 나 선물 다 반품당했어, 반품.
아니, PK가 이렇게 빨라? 드와이트 요크보다 빨라.
그래, 다시 한번 선물 주러 가겠어. 거절은 거절한다. 자, 반품은 없다. <laughs> 어이가 없어, 씨. 턱 맞고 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이, 정말.
반품은 녀석들이 이기고 있는데 님들이 좀 어떻게 좀 해봐요. 이 쥐간 아저씨들아. 자, 일단 가기 전에 미사일 하나라도 쏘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반품은 버전한다고 했지. 내가 몇 번 말했어.
헌트님 힘내요. 죽지만 마.
야야야, 여기 왜 이래, 왜 이래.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됐어. 감사. 얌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자, 거점 잘 먹겠습니다. 거점 이따라케 마스. 오우씨, 장난 아니야. 포격 떨어지는 거 봐라. <laughs> 자, 점령 성공했어. 야, 또 거기 뺏기면 어떡해? 오, 잘했어. 잘했어. 자, 잘했어, 잘했어. 가자, 가자. 죽은 거구나. 아, 또 난 저 친구가 죽은 줄 알았지. 아, 포탑 나간 거 보소.
놈들이 이기겠지. 빨리 뭔가 안 하면 놈들이 이기겠지.
잘 가요. 한 발도 못 맞춰.
못 맞. 그래.
야, 한 발은 맞춰라, 이 녀석.
돌아가자, 기지로. 그래도 나름 세대는 잡았습니다.
잘하셨습니다.
<laughs> 선물 반품 당하기 진짜 슬프다.
반품이라니.
그래도 복수했어.
잘했어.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독일과 소련 현대 전차를 몰아봤습니다. 자, 저는 이제 슬슬 물러나도록 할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재밌겠네요.
박수.
두 번 다 졌지만.
박수.
자, 그럼 뿅.